예, 반갑습니다. 우리는 8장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에 와 있습니다. 예, 우리 교재의 특징이 그리스도의 피를 강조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이 부분에서는 이제 십자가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고, 또 피에 대해서 이제 강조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먼저 1절 구속, redemptio는 두 방면으로 성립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팔리는 것을 다시 사는 것, 그 다음에 해방을 뜻하는 것. 그래서 구속이란 뜻이 다시 산다, 다시 샀기 때문에 해방한다, 이러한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구속, 대속 유사한 말이죠. 그러나 우리는 영어로 redemptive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salvation하고 redemptive 이러한 단어는 구속, 그 다음에 구원 약간 다릅니다. 이것은 이제 구원론에서 한번 기회가 된다면 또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그 다음에 보면 이제 구속은 팔린 어떤 것을 그것을 산 사람에게 그 값을 지불하고 다시 산다는 뜻이다. 이렇게 다시 산다, 이러한 뜻이라는 거죠. 근데 다시 산다 하니까 옛날 사탄에게서 자기 백성을 구해냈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리스도의 피값을 사탄에게 준 거냐 이렇게 이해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그게 사탄 배상설이라고 하는 건데 그건 교회가 부당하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주님께서 다시 사셨는데 사탄에게 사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진노의 대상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진노에서 우리를 구원해 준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에 마귀의 자녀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그 속박에서 풀려났기 때문에 마귀에게 풀려난 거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진노에서 풀려난 그러한 상태입니다. 근데 그 풀려날 때 피로 사셨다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우리 성경에서 아주 특이한 문장이 사도행전 20장 28절이죠. 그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라. 이 말이 굉장히 충격적인 말씀이죠. 하나님의 피로 사신 교회.
그래서 이제 사본에는 하나님이란 말이 너무 충격적이기 때문에 주의 피로 사신 교회, 이렇게 사본들이 차이가 있는 아주 감당하기 어려운 그러한 본문입니다. 그래서 피로 다시 사셨다. 그 값을 지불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근데 여기에서는 이제 뒤에 이제 사탄의 권세가 나옵니다만은 누구에게 지불했느냐, 우리에게는 이 교재에 나와 있지 않지만 분명한 것은 사탄에게 지불한 것이 아닙니다. 꼭 그걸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구속은 해방을 뜻한다. 구속 곧 속량은 원수들에 의해 포로된 자를 구출하고 그 속박에서 해방된 것이 이루어졌다. 그래서 원수에게 포로된 구출했다, 이렇게 똑같은 말이죠. 성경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원수에게 값을 준 게 아닙니다. 값을 누구에게 주었느냐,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 피로 우리를 해방했다. 사단의 권세 아래에 있는 우리가 해방되어 영생에 이르렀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재에는 명시적인 그 지불 대상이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정확한 것은 사탄에게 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피를 어떻게 사탄에게 주겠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십자가, 피 흘리신 곳이 십자가이기 때문에 십자가에 대해서 나옵니다. 근데 이제 십자가의 죽음 앞에 고난이 있죠. 그래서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그 고난을 우리는 뭐 찢기심 이렇게 생각하는데, 고난의 첫 번째 고난이 뭐겠습니까? 부끄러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우리의 죄의 순서가 그렇거든요. 죄를 딱 짓자마자 한 일이 부끄러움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치욕에 가장 그 치욕이라는 것은 그 부끄러움이거든요. 그 부끄러움을 주님께서 감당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들은 죄의 특성인 부끄러움이 없죠. 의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지 않고 죄에 대해서 부끄러워하죠. 그러나 양심이 화인 맞은 사람들은 거꾸로 되죠. 의에 대해서 부끄러워하고 죄에 대해서 자신감이 있죠.
그것이 세상이 사랑이 식어가는 우리 세상에서 지금 펼쳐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들은 그 부끄러움이 없어야 되죠. 그러니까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도 부끄러움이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죄를 많이 안 지어서 기분이 나쁜 사람이죠. 우리들도 부끄러움이 없어요. 양심에 화인 맞은 사람이나 크리스천이나 똑같아요. 부끄러움이 없어요. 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부끄러운 일을 행했지만 주께서 주의 피가 그 부끄러움을 사하신다. 그 부끄러움을 감당하셨다. 그 십자가를 바라보기 때문에 내가 부끄럽지만 부끄러워하지 않고 담대히 그 부끄러움을 뚫고 갈 수 있는 힘이 십자가에 있는 것이죠. 우리 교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의 죽으심으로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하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다 속량하셨습니다. 이것도 상당히 재밌는 표현이죠. 그는 대신 속죄 제사를 드려 죄 용서 곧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셨다. 이렇게 해서 십자가의 특징을 속죄 제사라 이렇게 해서 구약 레위기에서 말한 것과 연결된 그러한 방식이죠. 그래서 죄 사함의 방식이 제사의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속죄 제물이 되셔서 제사를 수행하신 것을 십자가의 죽음이라고 우리들은 생각을 하죠. 근데 우리 루터 선생님께서는 만유 제사장이라 했는데 제사장의 특징이 뭡니까? 이렇게 제물을 드리는 일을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만유 제사장이라는 것은 저는 많이 그 직업 소명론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보면 우리가 제사장이라 했을 때 우리가 예수님을 죽였다. 이 말 제물을 죽인 거니까 똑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네, 속죄이지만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시킨 화해제사다. 그래서 속죄와 화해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속죄와 함께 하나님과 화목된 것이 있고 그 다음에 영생이 있어요. 그리고 우리 쉽게 죄사함과 영생이다 이렇게 구원을 말하는데 거기 안에 하나님과 화목됨이 거기 안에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예수의 십자가의 처형. 처형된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자기 주장 때문에 그렇다. 우리가 앞에서 예수님의 자기 주장에 대해서 많이 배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 주장을 했느냐 안 했느냐? 했다. 그 한 것이 요한복음에서 아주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 처형 제목은 유대인의 왕이라는 것으로 십자가에 처형이 되었죠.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 처형감이 아니죠. 종교법이니까요. 그러나 유대인의 왕이라고 한 것은 십자가에 처형만 하죠. 왜냐하면 로마의 반역자니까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왕이시고 또 메시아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선지자이시고 그 일을 다 하신 것이 또 십자가에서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세례 받을 때 성령을 받으심이 메시아의 임직식인데 그 메시아는 유대인의 왕이시고 또 메시아이시고 백성들 가르치신 선지자로서의 삼중직을 수행했다. 이렇게 칼빈이 정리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로마의 반역자로 십자가에 처형되었고 십자가의 죽으심의 고통에 대해서 매우 잘 우리 교재에 나타나는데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께서 외면하는 것이죠. 잠시 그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를 외치는 것이 주님의 고통의 극치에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예수님은 완전한 죽음으로 사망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laughs> 우리와 똑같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은 우리 장례법이 상당히 복잡해져서 병원에 죽으면 그 사망 선고를 의사가 하고요. 가정에서 죽으면 그 사망 선고는 경찰과 검사가 한다고 합니다. 사망이 결정돼야 장례가 치러지죠. 옛날에는 동네 주민들이 아 죽었구나 하고 장례 치렀는데 지금 그렇게 하면 큰일 나죠. 반드시 가정에서 사망사고가 일어나면 경찰에 신고해서 입회하에 허락을 받아서 장례를 진행하죠. 그것이 사망 확인서죠. 예수님도 사망 확인서가 있었다는 것이죠. 그 확인서를 발부한 사람이 로마 병정 백부장이 사망 확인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것이 정확하다 이거죠. 왜냐하면 로마의 군인들은 백전노장들이기 때문에 인간의 죽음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겠죠. 그래서 확인까지 했지 않습니까? 옆구리에 창을 찔렀으니까요. 그때 신음소리가 없었기 때문에 정확히 죽으신 것이죠. 왜 이것을 말하겠습니까? 자유주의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지 않고 기절했다는 말을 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십자가의 처형의 예언은 신명기 21장에 나무에 달려 죽은 자, 가장 저주받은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주님이 몸소 실현하심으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그 다음에 뼈가 꺾이지 않는 것, 이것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것들을 성취하신 것이 십자가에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 있는 것이 예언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예언은 미래에 이런 것이 일어났을 것이다. 이것을 예언이라고도 하지만 진짜 예언은 그 미래에 일어나실 그 분이 예수라. 이것이 예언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을 한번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길 바라고요. 3절 십자가의 죽음은 화해 제사이다. 앞에 십자가의 제사는 죄사함의 죽음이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하는 죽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화해하는 법으로 십자가가 이루어지고 이제 우리 198쪽에는 예수님의 피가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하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 용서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를 진정하게 하는 것, 이러한 것이죠. 그래서 피로 그 진노를 진정하게 했는데, 그 피는 피의 성분에 있는 게 아니고 그 피의 법적인 효력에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천들은 법 이해가 상당히 발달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법의 근원이시잖아요. 그래서 그 법 이해를 정확히 의롭다는 것도 다 법적인 용어지 않습니까? 그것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그 다음에 십자가의 죽음은 속죄제사. 이것은 이제 우리들이 잘 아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재에서는 이삭의 제사를 상당히 이제 창세기 22장에 이삭의 제사를 상당히 재밌게 잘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속죄 제사로 세상을 구원하기로 작정하사 이 구원의 방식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하시고 아들을 희생 제사로 드림으로 실물 교훈하셨다. 그러니까 모리아에 있는 산에서 드릴 때 아버지가 아들을 죽이는 방식으로 제사가 진행됐잖아요. 그래서 그 대신 양이 제물로 드려져서 또 그때 아버지와 아들이 함께 제사를 지내죠.
이것이 특징이고, 아들이 죽지 않는 것도 특징이고, 이것이 다 실물 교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짐승 제사로 속죄 제사를 예표했죠. 그래서 그 짐승, 소, 양, 비둘기 이러한 것으로 이제 예표했고, 예수님 요한복음에서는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지시를 했죠. 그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죽으신 것이 십자가이죠. 그 십자가의 죽음은 속죄 제사의 속죄를 위한 죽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속죄 제사에 대해서 대제사장적 사역까지 반복하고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제사장의 죽음은 한 번에 한 번에 드린 죽음이다. 이것이 히브리서의 가르침이죠. 그래서 십자가의 죽음은 몇 번 있겠습니까? 한 번 있는 것이죠. 한 번. 그래서 이 단번에 들어진 저서가 상당히 또 많은 것들을 상상하게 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좀 빨리 지나가고 있는 것은 양이 많기도 하기도 합니다만은 여러분들이 읽으셔서 훈련해야 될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5절은 십자가의 죽음은 대리적 속죄. 이 대리적 속죄의 개념은 지금 계속 토의 중에 있습니다. 그것은 르네 지라르라는 프랑스 인류학자가 이 대리적 속죄 개념을 상당히 이 메커니즘을 비판을 했어요. 그래서 이 개념은 우리가 깊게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대리적 속죄에서 이제 르네 지라르라는 사람이 비판했던 내용은 모방이론이라고 하는 걸로 해서 자기의 욕망을 거기다 투사하는 방식의 대리적 속죄거든요. 그래서 희생양 구도, 희생염소 구도를 대리적 속죄 구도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인류 문화에 살인의 문화가 있다. 그래서 희생양을, 희생염소를 두어서 거기에 죽음을 통해서 치유하는 방식의 문화 코드가 인류 보편에 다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도 그런 문화 코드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희생염소 문화 코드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코드들이 우리 한국에 옛날에 있었고 지금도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그걸 액땜이라고 하는 것이거든요. 나의 액을 저기다가 전달함으로 내가 복이 되는, 내 흉을 저기다 전달함으로 내가 복이 되는 방식이 대리적 속죄 방식의 문화 코드라고 르네 지라르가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독교의 전유물이 아니라 모든 보편 문화에 있는 문화 코드다. 이렇게 분석을 했기 때문에 <laughs> 한번 깊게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저도 그걸 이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이 십자가의 죽음이 우리의 죄를 위한 속죄의 죽음이다. 그래서 내 대신 죽었기 때문에 쉽게 대리적 속죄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거에 대한 분석을 한 사람이 발생했고 그것이 세계적인 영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르네 지라르의 속죄의 이해가 상당히 고난도의 이해의 부분에 있죠. 그렇게 사유의 세계, 신학적 사유의 세계가 복잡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세계를 이루어가는 것이 쉽지 않아요. 이건 어떻게 보면 절대 진리처럼 생각되었던 것인데 최근에 그분이 2015년인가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그때 이 코드가, 이것은 보편적인 문화 코드이기 때문에 특수한 기독교 신학으로 적합하지 않다. 그래서 모든 문화에 다 있다면 기독교 신학으로는 적합하지 않죠. 그게 사실이라면. 그래서 우리들이 그것이 사실인가, 르네 지라르의 주장이 타당한가, 이렇게 연구하는 것이 우리 신학의 아주 고난도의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구속에 대해서 부정하는 현대신학, 슐라이마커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이 구속이라는 것에 대해서 거부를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죽음이 아니라 예수의 생애에서 신의식을 주장하는 것이 슐라이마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자유주의의 특징은 십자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관심을 두는 것이 자유주의 신학의 특징이죠. 그래서 이 자유주의 신학의 이 전 단계가 이제 18세기, 19세기지 않습니까? 16세기, 17세기에 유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졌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이 자유주의는 십자가가 없는 그리스도의 생애로 예수를 재구성하려고 한 것이 자유주의 신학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구속 사상이 없게 되는 것이죠.
리출은 윤리죠. 윤리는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 사랑의 화신이 예수예요. 그것은 그 사랑의 화신이 어디서 실현됐나요? 그 산상수훈, 그 생애에서 실현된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생애를 모범으로 따르는 것이 자유주의의 아주 근간이죠. 근데 바르트는 이제 그렇지 않아요. 바르트는 예수의 생애가 아니라 그 십자가에 들어가 있는데, 그 십자가가 이제 존재의 동참을 여는 키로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다른 것이고, 라너는 신존재 통보로 이해를 해서 십자가보다 성육신에 좀 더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성육신적 목회, 성육신적 선교, 이것은 부당한 어휘입니다. 우리는 성육신적 사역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겸손하게 사역하는 것, 이건 성육신이 아닙니다. 그냥 동화를 하는 것이죠. 내가 상류층에 있지만 저기 하류층으로 내려가서 사는 것이 성육신적 개념이 아닙니다. 성육신은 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 하셨어요. 그런데 칼 라너의 주장을 따르면 그것도 성육신이 되는 겁니다. 성육신이라는 말을 함부로 사용하는 것을 저는 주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칼 바르트와 칼 라너의 주장에 따르면 예수님의 성육신이나 우리의 성육신이 <laughs> 내가 겸손하게 하는 것이 다 성육신이 되어서 성육신적 목회, 성육신적 선교, 성육신적 사역, 이렇게 자기들이 하는 일에다가 성육신을 붙이는 아주 이상한 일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육신이라는 것은 오직 그리스도께만 접목을 해야 합니다. 그러나 칼 바르트나 칼 라너의 신학에 근거하면 그것이 모두에게 가능한 거죠. 그래서 칼 라너는 성육신은 예수님만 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다 성육신한 상태가 되는 것이 칼 라너의 신학에 아주 무서운 거죠. 그래서 신존재 통보로 신화가 된다고 말하는 거죠. 그것을 여러분들이 원한다면 <laughs> 성육신적 목회, 성육신적 사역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만, 그것이 아니다고 생각한다면 성육신을 아무데나 붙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